하나님 말씀 시편 50편 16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38페이지 시편 50편 16절부터 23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함께 읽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오늘 시편 51편 16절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악인, 그리고 하나님이 악하다고 여기시는 행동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6절 후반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오늘 성경 이어지는 17절부터 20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십계명이 생각이 나지요. 하나님이 금하게 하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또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이 일들을 행하면서도 그들이 율례를 전하고 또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입 가운데 두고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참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자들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것들을 그의 입에 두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마치 하나님의 율법이 자기에게 있는 대로 또 그 율법대로 내가 살고 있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면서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악하다라고 책망을 듣고 또 하나님이 경계하시고 경고하시는 그들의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악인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입 가운데 두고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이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라기보다도 저와 여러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고 있고 또 그 말씀 안에서 교훈을 얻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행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결코 잠잠하지 않으시다라는 거예요. 악하다고 악인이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으면서도 심지어는 그들이 그 입으로 그 율례를 전하고 있으면서 사람들 앞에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과 그 계명을 이야기하고 있으면서도 악하다고 하나님께 책망을 받으며 이와 같이 악한 행동들, 하나님이 금하시고 하나님의 율법이 금하는 행동들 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죠. 단 하나예요. 하나님을 자신의 예배와 경배의 대상으로 여기지 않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거예요. 더 좀 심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그 하나님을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그냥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입술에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언약을, 그 율례를 둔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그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서도 그 말을 했을 때 자기에게 오는 유익이 있는 것이죠. 사람들 앞에 그런 것처럼 인정을 받거나 또 사람들이 자기의 말을 믿어주거나. 여러분, 오늘날도 교회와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지고 잘못된 자기의 욕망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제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는 성도들을 섬기면서 많은 부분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어려운 일을 당해요. 사기를 당하거나 속습니다. 그래서 정말 큰 위기와 환난을 겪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 안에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는가 하면 어떤 교회 장로님이다, 어떤 교회 권사님이다. 그래서 내가 믿었다. 믿었는데 그 일을 하고 나니까 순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악한 사람보다 더 악한 일을 부끄러운 줄 모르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것들을 모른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대부분의 착한 성도들은 어떤 생각을 합니까? 믿음 안에 있다고 하면요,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더 믿어요. 여러분, 이사를 갈 때 집을 옮겨가더라도 집주인이 아니어도 어떻습니까? 이 앞사람이 예수님 믿는 사람인 것 같으면 마음이 좋잖아요. 뭔가 우리가 물건을 사고 작은 우리의 소비를 하더라도 그곳에 성경 구절이 걸려 있거나 교회에서 주는 달력이 걸려 있으면 어때요? 우리가 반가운 마음에 묻게 되죠. 교회 다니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 그런 마음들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입에 나오는 말을 가지고 우리가 그의 신앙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보시는 것처럼 열매를 가지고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을 늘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잘못된 정말 말과 행동으로 서로 상처를 주는 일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떤 목적의 대상이 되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 자체가 목적이에요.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사람의 제일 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소요리 문답처럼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의 가장 큰 목적이 된다면 우리 입으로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야기하고 우리의 말로는 하나님의 율례를 전하면서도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배의 대상이에요. 경배의 대상입니다. 우리가 영화롭게 할 뿐이에요. 이것을 잘못 우리가 이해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줘야 되는 분이고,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은 이루어져야 되는 분이고, 하나님은 내 유익과 목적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말씀과 또 다른 모든 것들은 이용해도 아무렇지도 않은 악한 자들의 마음, 그 마음의 유혹 앞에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의 대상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우리의 경배 대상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어가요. 저와 여러분이 이 부분을 분명히 깨닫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17절에 보니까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뒤로 던졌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교훈은 정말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했을 때 우리에게 큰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워하는 거예요. 싫어하는 거예요. 자기 입에는 교훈을 두고 있고 자기 입술에는 하나님의 이 교훈을 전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마음속으로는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율례를 자기의 뒤에 던져놔요. 무슨 말입니까? 보기 싫다는 거예요. 내 앞에 두어야 될 그 말씀을 신명기 말씀처럼 우리가 늘 듣고 우리의 미간에 또 우리의 모든 손과 우리의 삶 가운데 기호로 매어서라도 기억해야 되고 전해야 될 그 말씀을 우리 뒤로 던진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아무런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은 어떻습니까? 시편 기자는 19편 7절에서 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은 완전합니다. 그리고 확실합니다. 그리고 정직합니다. 그리고 순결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이 신앙의 자리에서 큰 유익을 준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알아야 하는 것이. 여러분, 그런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율법과 교훈을 멸시하고 싫어하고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로 말미암아 얻는 유익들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이 늘 소성케 돼야 되고, 우리가 정말 지혜로워지는 은혜를 입어야 되고, 또 우리의 마음의 기쁨과 또 우리의 순결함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마음들이 우리에겐 필요할 것인데, 하나님의 교훈이 없이 우리가 어디서 그것을 찾을 수 있냐는 말입니까? 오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떤 자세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꼭 확인할 게 있어요. 오늘 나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유익을 얻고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그저 듣고 내가 그 말씀을 좋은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율법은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확실하고 정직하고 순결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고 그 마음에 앞에 두는 사람은 그의 삶에, 그의 영혼의 변화가 온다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리고 신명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했을 때 우리는 이 땅의 육적인 존재만이 아니라 영과 육이 함께 먹고 마시고 자라고 살아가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은 우리가 삼시세끼 식사를 하고 우리의 삶을 영위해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시편 16편 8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앞에 모신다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교훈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내가 듣고 보고 그대로 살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뒤로 던져놓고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처럼 무시하고 멸시하고 싫어하는 자를 하나님이 어찌 악하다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비추어 보는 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교훈을 우리가 받고 하나님을 늘 앞에 모시고 살아가는 오늘 한 날이고 우리의 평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21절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17절부터 20절에 기록되어 있는 악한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내가 이와 같은 악을 행하여도, 이와 같이 내 율법과 내 교훈을 멸시하고 무시하고 뒤로 던져버려도, 그리고 가증스럽게도 그런 행동을 하고 그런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 율법을 입에 두고 오히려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그와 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아도 내가 잠잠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잠잠하심은 무엇입니까? 악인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편 10편 4절이에요. 악인은 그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거예요. 악인도 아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악한 행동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뒤에 던져놓고 하나님을 경배의 대상이 아니라 내 유익을 추구하는 그런 대상으로 내가 여겨도 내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여전히 잘 되고 오히려 남들 앞에서 더 어려움이 없고 평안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그가 그것들을 깨닫지 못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일이 무엇밖에 없습니까? 여기 있는 말씀대로 그의 결론은 하나예요. 하나님은 내 모든 행동을 감찰하시지 않는다. 보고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알지 못한다. 그러면 그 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다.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잖아요. 모든 사상이 하나님이 없다 한다고 말이에요. 결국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 존재를 부정하는 겁니다. 이게 악인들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이 잠잠하심은 실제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이 침묵은요, 묵인이나 방관이 아니에요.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로 깨닫게 하시려고 주님이 오래 참아주시는 거예요. 로마서 2장 4절은 말씀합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같이 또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죠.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에요. 용납하심이에요. 그 은혜의 풍성하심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은 이것을 보시지 않는다, 그렇게 교만히 행하는 사람을 로마서 말씀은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시지 않습니까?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이게 교만이에요. 예배와 경배의 대상자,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여겨야 될 그 하나님을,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과 우리가 같은 줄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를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내 눈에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참아주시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누구 수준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내 눈높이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내 경험으로 알지 못하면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내 지식으로 이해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자기가 하는 일과 다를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교만의 극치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누군지 알아야 돼요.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앞에선 한낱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에요. 시편 100편 3절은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하나님이 누구신 줄 알아야 돼요. 악인들은 이걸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그와 같이 말하고 행동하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와 같다고 착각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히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아야 돼요. 그분은 우리를 지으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의 손의 양이에요. 그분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22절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멸시했을 때 악인의 끝에 다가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빨리 하나님을 다시 떠올리고 기억해야 돼요. 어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요 경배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을 빨리 다시 깨닫고 발견해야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어쩌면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모르시는 자리가 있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순간과 그런 자리가 있을지 몰라요. 여러분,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은혜 앞에 나아가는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깨우치는 주님, 주님의 율법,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은혜 앞에서 우리는 한낱 피조물이요 하나님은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되심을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 정말 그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